이천이십육 년형 볼보 FH 캠핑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SK Auto Reviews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캠핑카 마니아들의 로망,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볼보 FH 캠핑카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칸디나비아 감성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이 거대한 모터홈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진정한 움직이는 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볼보 FH 시리즈의 트럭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험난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다양한 캠핑 환경, 산, 강, 바다 어디에서든 이 캠핑카는 최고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우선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FH 특유의 묵직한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가 인상적이며 위풍당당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대형 사이드미러와 고급스러운 실버톤의 바디 색상은 현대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측면을 보면 길게 뻗은 차체 위로 설치된 파노라마 윈도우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 창문은 내부 채광은 물론 외부 풍경을 감상하기에도 탁월한 구조입니다. 후면에는 엘이디 테일램프와 후방 카메라, 수납 공간이 잘 배치되어 있으며 실용성과 안전성을 모두 고려한 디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마치 고급 호텔 스위트룸에 온 듯한 인테리어가 펼쳐집니다. 리빙룸에는 고급 가죽 소파와 전자동 테이블, 오십오 인치 스마트 티비가 설치되어 있으며 블루투스 오디오 시스템도 갖추고 있어 여행 중 최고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전자레인지, 냉장고, 정수기까지 모든 것이 갖추어져 있어 장거리 여행 중에도 불편함 없이 요리가 가능합니다. 침실은 퀸사이즈 침대와 수납 공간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고 내부 조명은 무드등 기능이 있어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욕실은 샤워부스와 세면대, 변기까지 완비된 풀옵션 구조로 일반 주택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특히 바닥 난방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겨울철에도 따뜻한 여행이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 캠핑카는 압도적입니다. 최신 볼보 디십삼 엔진을 기반으로 하여 최대 출력 오백사십 마력, 최대 토크 이천육백 뉴턴미터의 강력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또한 자동 십이 단 기어 시스템과 연동된 스마트 드라이브 모드는 도로 상황에 따라 최적의 연비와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안전장치 또한 빠질 수 없습니다. 자동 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장거리 운전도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사양에 따라 다르지만 대한민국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약 사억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기준으로는 약 오 점 오억 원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가격은 다소 높지만 제공되는 편의성과 안전성, 그리고 품질을 고려하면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 캠핑카는 단순히 캠핑을 위한 차량이 아닙니다. 은퇴 후의 라이프스타일, 가족여행, 전국 일주, 혹은 장기간의 출장을 위한 최고의 솔루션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움직이면서도 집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는 점에서 그 가치는 더욱 커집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 형 볼보 FH 캠핑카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캠핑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질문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SK Auto Reviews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형 볼보 FH 캠핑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SK Auto Reviews.